휴대폰 성지는 아직 통신사별 이동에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박리다매 판매점과 휴대폰 성지들은요, 지원 차이가 다릅니다. 지원해주는 모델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휴대폰 성지 카페에 접속을 해서요, 지역별 시세표를 보고 원하는 휴대폰이 저렴하다, 그런데 결합 조건이 붙어 있다, 그러면 결합 조건을 뺀 할부 원금을 문의해 보시면 됩니다. 단통법 폐지이기 때문에요, 충분히 업체에서 설명을 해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원하시는 휴대폰의 할부 원금을 알려주지 않으면요, 방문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시간이 금인데 이런 걸로 시간 낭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지에서 조건까지 모두 문의해 보시고 충분히 구입 메리트가 있다, 그런 곳에서 휴대폰을 구입하셨으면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는데요, 단통법 폐지이기 때문에 결합을 뺀 휴대폰 할부 원금, 그리고 대놓고 할부 원금을 알려주는 거 문제되지 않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카페 회원분들 참고해서 착한 조건, 가격에 휴대폰을 싸게 구입하셨으면 합니다.